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XRP고요. XRP는 0.35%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바닥권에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어제 반등이 나왔던 부분이 있고 오늘 추가적으로 약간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중요한 거는요. 이제 단기 추세선과 장기 추세선, 추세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관련돼서 현재 시장 상황과 함께 XRP에 대한 새로 나온 뉴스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현재 비트코인은 0.63% 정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은 그동안의 하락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도 장기 추세선과 단기 추세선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1억 3,500만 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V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아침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트럼프가 2월 1일 날 그린란드 관련해서 유럽에 예상을 했던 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이 반등이 나왔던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새로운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앞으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매주 전국을 순회를 하면서 경제정책 연설을 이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자, 첫 방문지는요, 다음 주 화요일 아이오와 주부터 시작이 될 예정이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보통 이렇게 선거 전에 연설을 할 때는 공약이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자, 이 공약에서 그동안의 성과와 함께 암호화폐에 관련돼서 효과적인 공약이 추가적으로 나온다고 하면 시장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물론 트럼프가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움직임이 좀 심한 상황이긴 하지만 트럼프의 한마디는 아직까지는 큰 힘이 있기 때문에 선거를 앞두고 트럼프가 과장되게 이야기를 하는 긍정적인 뉴스들은 시장에 긍정적인 효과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XRP도 추가적인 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XRP에 대한 뉴스도 좀 보여드리면 현재 XRP는 하락이 끝나고 나서 대규모 가격 변동을 준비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결제 약정이 빠르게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투자자들의 신중한 매집세가 움직임이 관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XRP에 대한 미결제 약정 규모가 30일 평균치인 5억 2884만 달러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런 자금 유입 패턴은요, 과거 투기적 광풍과는 확실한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자, 예전에는요, 개인들과 일부 고래들의 투기적 광풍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큰 변동성이 없이 꾸준히 평균 상단을 유지를 하면서 레버리지가 급속도로 늘어나는 과정보다는 조용히 늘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이런 안정적인 매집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는 앞으로 잠정적으로 작년 11월 달 이후에 최고 수준으로 도달을 한 상황이고요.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XRP는 현재 하락 구간이 단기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장기적인 축적 단계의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매도 압력이 줄어들면서 꾸준한 축적 패턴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엘리엇 파동 이론으로만 바라보더라도 주요 지지선이 유지가 될 경우에 강력한 돌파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확실하게 돌파를 한다고 하면 6달러까지도 급격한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물론 지금은 지루한 구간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루한 끝에는 예전과 같은 대규모 상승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고요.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XRP 포함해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봉으로 바라보게 되면요, 앞으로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선만 지켜준다고 하면 3,000원을 다시 회복하면 예전과 같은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길 바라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XRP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들 간단하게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올라가는 종목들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급등 종목으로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